엄마, 어디 집에서 김치도 먹었어요.
우와, 승아 김치도 먹어봤어?
어.
매운데도?
어.
우와, 대단하다.
과자도 먹어봤어.
과자도 먹어봤어?
어.
맛있었어?
우유도 먹어봤어.
우유도 먹고.
오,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혼매매가 승아 우유 또 떴네?
선생님이 승아 우유 쭉 떠줬어?
또 떠줬어.
또 떠줬어?
응.
음.
시아 베개 어딨지? 엄마 시아 베개 어딨어?
승아 베개?
어? 엄마 여기가 아파요. 엄마 베개 줘요. 엄마 시아 베개 줘요. 엄마, 아빠 이모츠 갔어요.
아빠랑 이마트 갔다 왔어?
엄마, 혼매매랑 친구들이랑 저기 이마트에서 가사왔어요.
이마트에서 과자 사왔어?
엄마, 혼매매랑 친구들이랑 승아랑 유실 갔다 왔어요.
그랬어?
응. 찌자찌자찌. 엄마도 찌자찌자찌 해요.
띠따띠따띠.
엄마도 이거 찌자찌자찌 해요.
띠따띠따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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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시아 베개 주세요. 엄마 죄송해요. 미안해.
괜찮아.
알아도 엄마 보고 싶어서 울었어요.
음.
엄마가 승아 데리고 갈게.
어?
걱정 마.
어?
음.
시아가 눌러서 엄마가 보고 싶었어요.
엄마가 승아 데리고 갈 테니까 승아는 친구들이랑 선생님이랑 재밌게 놀고 있어.
응.
걱정 안 해도 돼.
응.
음.
뽀뽀뽀뽀뽀뽀 뽀뽀 뽀뽀 뽀뽀. 저희 다 나왔어요.
음.
다 나와서 아빠가 케이크 이마트에 사왔어요.
맞아, 승아 어린이집 잘 다녀와서 아빠가 케이크 사줬지.
이마트에 사왔어.
이마트에서 사왔어?
아니, 아니, 아니. 케이크는 밖에서 안 사왔어. 이마트에서 안 사왔어.
케이크는 이마트에서 안 사고 케이크는
케이크 가게에서.
음,
케이크 가게에서.
음,
케이크 가게에서.
음,
엄마 보고 싶어요. 울었어요. 엄마 여기가 아파요. 엄마 여기가 아파요. 여기가 아픈데 여기 맞아? 엄마 여기 맞아? 엄마 긁어주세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도 긁어주세요. 엄마 신화꽃 만지고 있어요. 신화꽃 만지고 있어요.
음, 만지지 마.
응가짝 그때 벗어.
음,
응가짝 그때 벗어.
음,
응가짝 그때 이거 기저귀 벗어.
음,
응. 엄마 안아줘요.
음.
엄마 보고 싶으니까. 아빠 쉬면 응가짝 하고 여기 코 자려왔어.
눌렀어?
안 했어. 엄마 토끼도 주세요. 엄마 토끼도 주세요. 엄마 방에 가져오세요. 수야가 토끼 놓고 왔어요. 토끼 주세요. 엄마 가져와요. 깜깜을 봤는데. 엄마 곰도요. 엄마 곰도요.
음,
엄마가 곰 됐다.
음,
히히히 곰도이다.
음.
엄마 다당다당 우리 아가 자주 준다 해줘요. 엄마.
칭찬, 칭찬, 우리 아가.